여러분의 권리를 아세요. Know your right. 이민세관 단속국, 즉 ICE 요원과 마주칠 경우에 알고 계셔야 할 몇 가지 사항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 모두는 이민 신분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은 미국 헌법, Constitution 의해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. 법 절차를 받을 권리, 변호인을 선임할 권리, 또 부당한 수색과 압수로부터 보호받을 권리 등이 포함됩니다. 만약 이민 어, 세관 단속국 ICE 요원들이 집에 찾아올 경우 문을 여실 의무는 절대로 없습니다. 닫힌 문 뒤에서 아니면 창문을 통해 수색 영장을 보여달라고 요청하세요. Okay? Search warrant, 영장이 법원에서 발부되었는지 이민 판사가 밑에 서명했는지 꼭 체크하시고 또 영장에 어, 본인의 이름과 주소가 바르게 적혀 있는지 확인하세요. 만약에 이름과 주소나 그 정보가 오타가 있거나 잘못됐다면 그 영장은 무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ICE 요원들의 요구에 응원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건 우리의 권리고 법입니다. 또한 어, 침묵할 권리와 서류에 서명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. 올바르고 확실한 수색 영장 없이는 여러분의 차량과 또 여러분의 몸에 대한 수색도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이 여러분의 권리입니다. 또한 ICE 요원이 올바른 영장을 제시할 경우에 사진이나 영상을 찍고 상황을 기록할 권리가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아시는 분이 어, 그런 일을 당하고 있을 때 어, ICE 요원의 수색이나 체포 활동을 방해하지 않은 한 ICE 요원은 녹화를 멈추라고 요구할 수 없습니다. 단 뒤로 물러가라는 요청이 있을 경우 따라야 합니다. 그렇다면 만약 집이나 업소 밖에서 ICE 요원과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집 밖에서 요원들을 만났을 경우 이민당국이 서명한 체포영장 arrest warrant를 제시할 요구하세요. 하지만 체포영장은 수색영장 search warrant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집이나 차, 몸, 소지품 등을 수색할 권리는 없습니다. 운전 중 경찰에게 정지 요청을 받았다면 운전면허증과 보험 정보는 제시해야 할 수 있습니다. 이민 신분에 대한 질문에는 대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경찰에 의해 체포될 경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와 또 전화 한 통을 걸 수 있는 권리는 있습니다.
반면 이민단속 요원에 의해 체포될 경우 정부가 변호사를 제공할 수 없음을 아셔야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항상 어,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변호사 이름과 전화번호는 꼭 소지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와싱턴주에 거주하시는 우리 한인 모든 분들 어, 신분에 상관없이 우리 서로를 도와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되고 이 시기를 어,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단합돼서 어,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이승영이었습니다. 저는 이민 변호사가 아니지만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제가 알고 있는 권리를 우리 한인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면서 우리 함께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으로 어, 준비하였습니다. 더 질문이 있으시다면 우리 한인 사회 몇 단체가 힘을 모아서 Korean American Immigration Task Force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때 전화도 하실 수 있고 저희들이 최대한 힘껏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